여러분들 죽을 뻔했습니다. 이 밑에서 올라오는데 제가 아이젠을 안 찼거든요. 근데 얼음이, 아니, 눈이 몇 번 왔잖아요. 어, 위에 눈들은 부드러운데 밑에 눈들이 아주 깡깡 얼어가지고 그냥 살짝 밟으면 그냥 미끄러, 미끄러져서 저 밑에 처박혀서 죽는 거죠. 아, 그 미군화로 이렇게 이렇게 아, 딱딱 얼음을 깨면서 올라왔어요. 아, 여러분들 아이젠 꼭 가져다니세요. 지금 눈이 아주 얼음처럼 얼어가지고 어차피 밟으면 그냥 미끄러져요.
예, 은사시나무가 아주 군락을 이루고 있는데요. 가칭 어, 사시나무 진흙버섯 처음으로 발견했는데 너무 어려요. 한 일 년에서 이 년 자란 것 같아요. 아무튼 어리니까 패스하겠습니다. 이게 갓과 어, 배착이 동시에, 동시에 생겼죠. 예, 그래서 갓이니 배착이니 뭐 이렇게 품질 따질 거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아니다, 좀 더 큰 거 발견하면은 제가 얘 특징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. 예, 여기는 능선이죠. 능선인데 며칠 전에 그 오대산 냇가에서 물 황철나무 소개했죠. 걔, 걔랑 거의 비슷하고 위에가 허옇죠. <laughs> 예, 다 어, 형제나무예요, 형제나무. 어, 이런 이제 그 숲이 봐서 사시나무보다는 은사시나무 같아요. 아무튼 사시나무 천지인데, 은사시나무 천지인데, 어, 이게 버섯이 없죠? 큰일 났네. 어, 말굽이나 붙던가. 말굽이라도 달리지. 큰일, 큰일입니다. 허탕치게 생겼는데, 어휴. 아, 아, 여러분들 잠깐 설경이나 보세요. <laughs> 아, 좀 올라갔다가 이제 저쪽으로 이렇게 옆으로 돌아서 어, 하산할 생각입니다. 옛날에 저기 난장판 저쪽에서 목재진흙버섯, 어, 상황버섯이라고 하죠. 손바닥만한 거 하나 땄었는데 한 십 년 됐을 것 같아요. 찾으려나 모르겠다. <laughs> 아, 이제 깡치면 안 되는데. 이게 사시나무에서 이 진흙버섯 보기가 이렇게 어려운지 몰랐어요. 아, 옛날에 참 많았는데 한 나무에서도 십 킬로그램 따고요. 예, 아무튼 찾아보겠습니다. 여러분, 이것이 석이일까요? 석이 아닙니다. 석이는 어, 간 밑면이 무조건 시커멓고 그 까실까실 털 같은 그 돌출된 게 있어요. 얘처럼 얘처럼 밑면이 이렇게 누런 거는 절대 채취하시면 안 돼요. 석이는 간 밑면이 시커멓다. 야, 발이 물에 퐁당 빠졌는데요. 아주 간신히 여기서 여기까지 안 빠져가지고 물이 안으로 안 들어간 것 같아요. 아, 깊은 산속에서 물 들어가면 빨리 철수해야 되죠. 아, 일단 천만다행입니다.
어, 이 버섯은 어, 속명으로 사람들이 개회상황이라고 그러죠. 어, 얘 국명이 어, 장수 진흙버섯이에요. 그 다음에 학명은 Phellinus baumi P I L A T, pilat. 예. Phellinus baumi pilat, 장수진흙버섯. 여기 길가라 누가 따가면 또 자라고, 따가면 또 자라고. <laughs> 이 버섯이 어, 그 목질진흙버섯, 어, 상황버섯이랑 가장 유사하죠. 그 초창기에 이것 따서 그 목질진흙버섯 사기쳐서 팔아먹은 게 많다, 많았다 그러더라고요. 뭐 요즘도 뭐 인터넷 그런 거 잘 모르는 아줌마 어, 충분히 속일 수가 있죠. 보통 그 목질진흙버섯은 황토색의 감밑면 주변부로 아주 황금색이 돌죠. 근데 제 장수진흙버섯은 어, 황토색이 아니라 적갈색, 약간 적색기가 있어요. 적갈색. 음. 그리고 이제 <coughs> 꼭 그런 건 아닌데, 어, 그 목질진흙버섯, 상황버섯이 그 전형적으로 이쁘게 자라는 것은 감 밑면이 약간 오목하, 오목해 보이기도 하고. <coughs> 아무튼 요즘, 요즘, 아니, 작년에 제 친구가 뭐 목질진흙버섯 싸게 샀는데요. 봤더니 중국 거더라고요. 중국 거. 중국 거는 제가 연길에서 봤는데, 아, 밑면은 그냥 방금 딴 거 같이 깨끗해요. 근데 위에 가 표면이 어, 다 그 산화돼가지고 막 그 시커먼 표피가 다 삭아가지고 다 떨어진 그런 모습을 하고 있더라고요. 우리 한국 목재진흙버섯은 아주 따자마자 애지중지 간직하잖아요. 그래서 뭐 채취하다가 갈라질 수는 있어도 시커먼 가표면이 그렇게 막 자연적으로 막 떨어질 정도로 그 오래된 게 없죠. 그래서 목재진흙버섯이 어, 중국 복는 뭐 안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가표면 시커먼 게 막 다 떨어져 나갔다 그러면 중국에서 건너온 거일 수가 있어요. 아무튼 뭐 중국 거 뭐 요즘도 맘 먹으면 저 장수진흙버섯으로 그 목재진흙버섯 사기칠 수가 있죠. 그래서 그런 거 구매하시는 분 있으면은 혹시 의심스러우면은 그 사진 찍어서 저한테 물어보고 그러세요. 친구놈도 구매한 다음에 이제 저한테 사진을 보내가지고 내가 중국 거라고 그래도 돈을 돌려받았죠. 그 중국 거는 그때 우리 연길 갔을 때 삼, 사십이면 샀나, 키로에. 그리고 한국이 그 실온에서는 막 곰팡이가 막 펴요. 요 한여름에 습할 때. 근데 그 물 건너온 것들은 참 막 길거리 그런 데 있어도 참 곰팡이가 안 피죠. 뭐 약품 처리한 거죠. 약품 처리. 그 친구, 친구놈이 중국 목재진흙버섯을 잘 먹더니 웬 약품 냄새가 나는 것 같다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거의 허탕쳤습니다. 같이 눈구경으로 만족하시죠 뭐. <laughs> 메리 크리스마스. 예, 성탄절 잘 보내시고요.